우리 좀 잘 되면 따라바라 티도 만들고 할 텐데, 그지?
그거 해야지. 그건 지금도 만들 수 있어.
할 수 있지만, 할 수 있지만, 좀, 어,
할 수 있지. 어, 할 수, 아, 어쨌든 그래도 좀 이제 구독자 오백 기념으로 진따라가 오백 원샷 하기로 했죠. 맥주 오백. 천 기념으로 티 하나 만들면 되겠다.
티?
괜찮다. 그지?
티는 또 그 패션에 또 일가견이 있어서 잘 만들 겁니다.
뭐 이것도 눈치채셨겠지만 <laughs>
이거는 또 그 효따라 픽이라 저는 항상 효따라가 사라는 거 삽니다.
이쁘죠?
따라바라!
따라바라.
따라따라!
맛집 따라 효따라 따라바라.
가보는 진따라의 따라바라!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방문할 곳은 신당에 있는 남원 닭발이라는 곳인데요. 원조 남원 닭발. 벌써 비주얼 보이죠? 지금 진따님.
와, 아니 색깔이 너무 기대되는데?
네. 어. <laughs> 직화로 또 구워주시고 뭐 볶음도 있고 여러 가지 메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저희는 이 맛있는 녀석들을 보고 따라 왔습니다. 따라 먹는 녀석들이죠.
네.
네. 닭발 위주로 한번 들여다보면 뼈 없는 닭발 구이가 있고 뼈 없는 닭발 야채, 그리고 통닭발 구이, 통닭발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그래서 여기 뼈 없는 닭발 구이로 시켰고요. 그 다음에 돼지갈비 이렇게 한번 같이 시켜가지고 먹어보는 걸로 하고, 왼쪽이 보니까 또 해산물류도 많더라고요. 음, 음.
삼치나 갑오징어나 이런 쪽으로 먹어도 될 것 같거든?
네. 음, 먹어서 이제 또 네, 더 이어가면 잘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먹밥 했죠?
주목하셨습니다.
말씀하신 순간 닭발이 나왔는데 일단 딱 불향 확 나는 거 있지.
네. 불향. 네.
특징 중에 특징은 그냥 아예 뭐, 뭐가 없어. 그냥 닭발과 양념으로 승부하는.
언니, 어, 완전 콜라겐 덩어리 지금.
그리고 사실 양은 뭐 만 삼천 원 치고 어, 배달보다는 많고 일반 그냥 먹는 것보다는 조금 적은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아, 진짜요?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봅시다.
어쨌든.
하나 더 먹어보려고.
와. 좋다 나쁘다부터 말씀드리면 완전 좋고 극호고, 어, 일단 맵기가 딱, 딱 진짜 그 맛있는 녀석들의 이제 준현 형님이 딱 말씀하신 거거든.
음, 음, 극호.
딱 먹기 좋은 맵기다.
음.
너무 매우면 좀 이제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게 불향도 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숯불향도 있고 말 그대로 가스불향도 이렇게 백종원이 요새 요리 많이 하면서 입히는 향도 있고, 근데 여기 연탄 불향이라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 난 완전 마음에 들어.
나는 처음에는 어? 이게 좀 맛있는 거야? 이거 그냥 배달보다 못할 수도 있겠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두 번째 입 먹으면서 어? 맛있는데? 그러니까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 좀 맛있을 것 같은?
어, 어, 너가 말한 닭발은 이제 양념 맛이 일단 팍 처음에 와닿는 게 있어야 되잖아.
어. 음.
근데 그게 없는 대신 이 씹히는 맛이 와닿지 않아? 계속 이 닭발 특유의 식감이 다른 데는 양념에 좀 가려졌다면 여기는 그게 좀 도드라져서 난 맛있는 것 같더라고.
음. 그리고 내가 지금, 나 지금 네 개째거든? 처음 일, 이, 삼, 사 맛의 강도가 계속 올라가.
음, 계속 맛있어? 음.
음, 계속 더 맛있어.
사가 제일 맛있어?
음.
오가 더 맛있겠네 이제.
아니, 오, 육.
이게 닭발 식감이 좀 다른 데랑 달라. 쫀득쫀득함 이런 게.
그러게.
음, 그게 진짜 양념에 덜 가려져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뭔가 닭발을 맛보는, 양념을 맛보는 것보다,
어, 음, 음, 음. 양념은 그냥 불향만 조금 입힌 거고.
어, 그리고 맵기도 쓱 올라오지 않아?
음.
여러분, 다음 메뉴인데요, 돼지갈비입니다.
와.
근데 와, 이건 냄새부터가 너무 강렬하고, 일단 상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툭툭 주시는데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이따가 탁 해가지고 먹으면 술안주 끝입니다.
와, 이건 진짜. 음. 음. 어. 아, 이건 냄새가 어떻게 이런 냄새가 나냐?
직화, 직화.
어, 양념 이렇게 살짝 탈 듯 하기 직전 그 양념, 양념 냄새.
어. 그리고 이걸 직접 밖에서 굽고 계시더라고.
어, 맞아.
그러니까 이게 하나하나 굽는 또 그런 정성이 있어서.
음. 여름에 진짜 힘드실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이렇게 구워주면 너무 좋아.
그니까.
일단 제가 굽는 담당이라
<laughs> 원래 진짜랑 이제 친구들끼리 뭐 먹으면은 굽는 역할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그거였거든. <laughs> 보여드려, 시청.
<laughs> 항상 이 따라바라 강조하는 단백질과 비계.
딱 그거였는데 내가 본 거였또 그건.
좋아. 제가 먼저 픽했습니다, 여러분.
네, 먹어봅시다.
네. 어.
와, 이건 진짜
와.
단짠에 그냥,
이러니까 갈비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야. 갈비라는 메뉴를.
와, 이거 간장 진짜 양념 진짜 잘하셨다. 그리고 너무 잘 구우셨는데 진짜.
한두 번 해보신 솜씨가 아니니까.
하나 가겠습니다. 상추 하나 해서 갈비를 넣으시고, 갈비 두 개 넣어야죠. 그리고 우리 청양고추 좋아하니까 이렇게 쓱 쓱.
근데 이거 너무 매울 것 같아, 진아.
아니야, 먹어보자.
너무 무서워.
나도 먹어볼까? 어, 이건 너무 큰데?
먹어봐.
어, 이건 좀 심했고,
왜냐면 또 맛있는 녀석들에서도 이 청양고추가 나왔는데 힘들어 하시더라고, 형님들이.
고추 하나 딱 넣어서. 와, 통닭발 벌써 나왔네?
이건 초밥 항상 돼 있는 거야.
아,
오, 여러분 이렇게 쌌습니다. 고추 매워요?
아직 고추가 안 느껴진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음.
맛이.
여러분 뼈 있는 통닭발이고요.
통닭발.
구이가 아니라 구이는 이제 연탄불로 이렇게 구운 거고, 그냥 통닭발은 원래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식혀서 나오는 것 같거든. 이어서 주먹밥인데 진짜 특이한 거. 이거 마요, 이거 마요네즈야?
오, 뭐야? 아, 맞아, 맞아. 맛있는 녀석들에서 이거 나왔었어. 이게 뭐, 아, 이 닭발 양념인가 봐.
아, 뭐 양념이 나오네. 그러니까 양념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보자. 집 냄새 나네. <laughs>
실제로 보니까 신기하다. 방송 봐서 알고 있었는데.
양념 주먹밥 본 적이 없어가지고 생소하다.
진짜.
그리고 양념이 생각보다 엄청 많아. 먹어봐.
아, 근데 양념 주먹밥
어때? 나도 한번 먹어볼까?
맛있어?
맛있는데? 주먹밥은 진짜 맛있다. 이거 안 먹어본 주먹밥이다. 약간 비빔밥의 맛이 좀 나는? 난 좋은데?
응, 좋아, 주먹밥은.
어, 주먹밥 되게 좋다.
아, 응.
이게 양념에 자신이 있다는 거거든, 사장님이.
아, 그치. 어, 그치. 이 양념은 어떻게 해도 맛있다.
저, 저 옆집도 궁금하다.
메뉴가 비슷하더라고.
그러니까 어딘가 하나가 따라하긴 했을 건데 이 세상은 따라하는 게 많아.
그니까. 따라.
봐라!
요거를 한번 싹 올려서 닭발초밥.
초밥이네?
음.
이거 이거 양념이 조금 다르지 않아? 똑같나?
고추장이 안 들어갔대.
어... 그럼 뭘로 했을까?
고춧가루만 들어가셨대. 말이 될까 그게?
고춧가루만 들어가셔? 고춧가루가 이렇게? <laughs> 멍청한 놈. <laughs>
이런 기분이구나. <laughs>
어, 통쾌. 멍청한 놈. 나 진짜 너, 너무 만족인데? 그리고 생각보다 안주가 빨리 없어지지도 않아.
음.
양이 은근히 많은 거야 이게. 그냥 갈비는 하나 더 해야 되겠다. 갈비는 최고야.
음. 분명히 요리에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고.
원래 어느 맛집이든 하나 맛있잖아?
아.
진짜 다 맛있다. 아, 근데 갈비 왜 이렇게 맛있냐?
<laughs> 아니, 갈비 진짜 미쳤다니까.
아, 갈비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다니까 지금?
아, 난 진짜 국물 닭발만 뼈가 없, 있는 게 좋은 줄 알았는데 그게 또 아니다.
응. 뼈 발라먹는 맛이 있어.
음.
그럼 우리 이거 말씀드리자. 팔당 닭발, 남원 닭발.
아, 닭발은 진짜 비교도 안 돼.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아냐? 우리가 한신포차 앞살이 팔당이라고 말했잖아.
음.
거기 앞살이 여기잖아. 너도 그래?
완전 비교도 안 돼, 진짜.
와, 신기하다. 거기는 오징어 먹으러 가는 데야 사실. 와, 갈비가 조합이 그냥 미쳤어.
살짝 매워지려고 할 때 한번 딱 먹고.
정말 뭔가 이 단짠이 간장 맛이. 우리 갈비 하나 추가하자. 아, 너무 맛있다. 갈비 시키고 왔어?
어, 갈비는 시키고 왔죠.
갈비는 난 이제 무조건 상추쌈 오지게 해서 먹을 거거든.
갈비는 지금도 기대가 돼. 빨리 갈비가 나왔으면 좋겠는.
그러니까 어, 갈비 진짜.
어, 그 정도. 음.
아, 왜 그러지? 갈비 왜, 왜 이렇게 맛있지?
아니, 이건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 게 여기를 맛있는 녀석들 보고 오고 막 블로그 보고 오면은 갈비를 안 시킬 수 있거든. 닭발 맛집인 줄 알고.
아, 거기서 갈비 안 먹어 아예?
거기서 갈비 안 먹어.
어... 따라바라 구독자님들만 먹겠네.
근데 진짜 닭발, 갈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나는 갈비를 이렇게 구워 나온 적은 본 적이 없긴 해. 사실 어떤 생각이었냐면, 근데 식잖아. 근데 식어도 돼.
식어도 맛있으니까.
식히긴 했지?
그러니까 나 무조건 시켰거든.
왔다. 여러분, 갈비가 미쳤어요. 상추에 갈비 두 개 해서 그냥 쌈장만 얹어가지고 그냥 고추 마늘 그냥 취향껏 넣으면 끝.
제가 소주를 하나 더 가져올게요.
음. 가져오면서 그냥 라면이랑 오징어 먹자.
응. 라면 일단 시키고 오징어 일단 유명하니까.
여기 유명하면 유명하면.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와우.
레알 해장라면 나왔습니다. <laughs> 이 국물 실화냐고.
여기 라면이 싸거든요, 심지어.
삼천 원.
삼천 원이면 진짜 싼 거거든.
보통 오천 원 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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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장라면, 해물라면, 뭐 뭐든.
아, 여기 라면 가격 대비 진짜 비주얼 끝 오지고
그리고 와, 이거는 오징어 회인데 지금 이거랑 이거랑 먹으면
잘 시킨 안주로 끝.
안주!
아니, 이 식감 실화야? 진짜로? 와, 이 배부름에 이게 맛있다고?
소주도 더 가져와야겠네 그럼. 잠깐만.
오늘 많이 고생하네.
좀 왔다 갔다 자리를 들고 간다.
<laughs>
<laughs> 여러분, 저희 지금 따라바라 최고 기록이거든요.
다섯 병.
다섯 병 따라바라 최고 기록입니다, 여러분. 면부심. 여기 다 뜨는 줄 알았죠? 한 번 더 떠야 되거든요.
<laughs> 이거밖에 없는데. <laughs> 다 있습니다.
네.
장난이고요.
또 면부심의 피날레는 약간 이렇게 국물을 적시는 포인트. 이런 거 모르시는 분들 있거든.
여러분, 오라입니다. 오라. 오징어 라면. 어떻게 푼다고요?
처음에 이제 덜었을 때만큼 거의 다 풉니다.
딱 퍼서.
거의 다 푸고.
근데 여기 라면을 어떻게 끓였지? 누가 봐도 계란 넣고 끓인 라면이잖아. 근데 왜 이렇게 맛있지?
아, 진짜 너무 맛있다, 근데 라면이. 그냥 끝이야, 끝.
오늘 이제 저희 또 계속 이제 한 줄평 대신에 엔행시를 하는데 저희 컨셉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어.
그죠? 오늘은 제가 왜 이렇게 처음에 먼저 인트로 멘트를 했냐면 이제 효가 먼저 남원 닭발로 사행시 남원 닭발 이렇게 할 예정이라 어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어받기. 어.
남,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절갑을 두른 듯.
원,
원 없이 먹고 싶으면 닭,
닭발 맛집 남원 닭발로 오십시오.
발,
빨리 와. <laughs> 어, 남자의 원픽.
남. 오, <laughs> 뭐야. 아, 왜 이렇게 잘해, 씨. 발.
발을 해 갑자기 원인데.
아, 원, 원.
<laughs> 아니,
여러분, 저희, 저희 점점 이제 해가 길어져서 낮술로 거의 이제 다섯 병을 뽀개고 있는데 따라바라 최초로 이제 많이 마신 날이고, 오늘 맛있게 먹었죠, 진따라님?
정말.
아, 정말 다섯 병 먹었다는 게 이걸 방증해 주는 거니까. 어.
그럼
이제 다음 편에는 가능하면 이제 바로 옆에 제군의 닭발도 가보려고 할 테니까요.
거긴 수염식게 나왔대요.
네. 결론은 저희도 맛있게 먹었지만 여러분들도 맛있다고 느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봐라.
눌러봐라! 맛을 아는 두 녀석의
리얼 맛집 검증 스토리 끝!